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일, 이 퍼센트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열 번만 거래를 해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바이비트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케이와이씨 인증, 선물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서 집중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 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사십이 퍼센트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하기 위해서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referral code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서 퍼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여섯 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고 가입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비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신 다음에 Verify Now 눌러주시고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구글 투 에프에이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오티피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여섯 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바이비트로 송금을 해주셔야 합니다. 우선 바이비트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나오는 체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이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다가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 눌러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눌러서 출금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이 화면으로 나는 왜 안 넘어오지 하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나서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만 바이비트로 선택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요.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테더는 어떻게 옮기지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입금한 코인은 펀딩 계좌에 있기 때문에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신 다음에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포지션을 진입하기 위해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마진 모드부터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몇 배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게 적당할까요? 높은 비율의 레버리지일수록 크게 이득을 볼 수는 있지만 청산당할 위험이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를 설정해서 거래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요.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알오아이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Close By 밑에 Limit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 다 동일하게 거래해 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피앤엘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피앤엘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일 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백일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비트와 트레이딩 백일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나오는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일, 이 퍼센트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